제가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이 훈련을 했는데요. 이 훈련을 하고 나서부터 감각이 표가 나게 정말 좋아졌어요. 오늘 배울 훈련은 이 과장 없이 이 인사이드 감각을 키우는데 정말 좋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잘 따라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캉테입니다. 오늘도 잘 들어오셨습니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다들 잘 지내고 계신가요? 네, 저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오늘은 축구를 배우시는 초보분들에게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꼭 필요한 훈련을 하나 알려드리고자 나왔습니다. 이 실전 감각을 키우는데 혼자서도 할 수 있는 정말 유용한 훈련입니다. 오늘 배울 것은 바로 인사이드 원, 투, 쓰리 리프팅인데요. 아, 또 리프팅이냐, 지겹지도 않냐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영상 끄지 마시고 오늘 배울 이 인사이드 원, 투, 쓰리 리프팅은 다릅니다. 이 훈련을 꼭 추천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 전에 꼭 아셔야 될 게, 우리가 흔히 하는 리프팅이나 볼 감각 훈련이나 기본기 훈련이나 이런 훈련들을 왜 할까요? 당연히 실전에서 좋은 퍼포먼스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훈련들을 하잖아요. 조금 더 자세하게 얘기하자면 볼을 내가 원하는 대로 자유자재로 컨트롤을 잘하기 위해서 이런 훈련들을 하는 것입니다. 축구를 하다 보면 볼이 똑같은 방향에서 오지도 않고 똑같은 강도로 오지도 않고 똑같은 높이로도 오지 않죠. 언제 어떻게 볼이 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걸 대비해서 그 상황에 맞게 잘 대처하기 위해서 이런 감각 훈련을 해야 합니다. 때로는 볼을 죽여줘야 될 때도 있고, 때로는 강하게 줘야 될 때도 있고, 때로는 높이 뜬 볼을 이쁘게 잘 잡아야 될 때도 있고, 아니면 높이 뛰어야 될 때도 있어요. 때로는 감아야 될 때도 있고, 이렇게 상황마다 볼을 다룰 수 있는 감각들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리프팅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일정한 높이로 일관되게 리프팅을 해야 되겠지만 어느 정도 감각이 생기면 높게 차기도 하고 높이 뜬 볼을 죽이기도 하고 이렇게 다양한 요소를 대입시켜서 훈련해야 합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이 발등 리프팅을 많이 하시는데 의외로 인사이드 리프팅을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 저는 솔직히 이 발등 리프팅보다 인사이드 리프팅이 훨씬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우리가 실전에서 경기를 뛸 때 발등을 얼마나 사용할까요? 물론 발등 패스도 한 번씩 쓰죠. 근데 발등 패스도 많이는 안 써요. 그리고 발등 킥이나 발등 슈팅, 발등 컨트롤 뭐 이 정도로 발등을 쓰는데 구십 분 경기에서 이 발등을 쓰는 비중은 생각보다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우리가 어떤 부위를 제일 많이 쓸까요, 경기할 때? 맞아요. 바로 발등이 아니라 인사이드죠. 기본적으로 우리는 발등보다 인사이드를 가장 많이 사용합니다. 물론 가슴도 사용하고 무릎도 사용하고 머리도 사용하죠. 근데 확률적으로 인사이드의 비중이 가장 높다는 거예요. 그럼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실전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부위를 가장 많이 훈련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물론 축구는 발로만 하는 것뿐만 아니라 몸 전체를 잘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다른 부위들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다른 부위보다 이 인사이드가 가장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훈련보다 이 인사이드 리프팅, 인사이드 패스, 인사이드 키핑 훈련, 인사이드 컨트롤 훈련을 가장 많이 해야 됩니다. 어떤 부위보다 인사이드가 가장 중요하니까요. 이 인사이드 감각을 키울 수 있는 훈련을 많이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인사이드를 활용한 인사이드 원, 투, 쓰리 리프팅을 잠깐 배워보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마, 가자. 자, 지금부터 인사이드 원, 투, 쓰리 리프팅을 배워볼 건데요. 이제 인사이드 리프팅이 뭐냐? 쉽게 말해서 인사이드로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원, 투, 쓰리. 우리가 처음 리프팅을 배울 때는 일정한 높이로 차는 리프팅을 배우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바로 처음 배울 때 하는 리프팅이죠. 이 인사이드 one, two, three 리프팅을 하려면 기본적으로 이 인사이드 기본 리프팅을 백 개는 차야 돼요. 백 개 정도는 일관된 높이로 찰 줄 알아야지 그 다음에 이렇게 응용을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인사이드 기본 리프팅은 저번에 배워봤지만 짧게 설명해 드리자면 무릎을 들어 올리는 게 아니라 맞추는 인사이드 부위를 들어 올리는 거라고 했죠. 들어 올리면서 이 인사이드 부위를 팽팽하게 수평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일자로 올릴 수 있게. 그럼 맞추는 위치는 어디냐? 무릎보다 높아도 안 되고 무릎보다 낮아도 안 돼요. 아, 무릎 위치 아, 이쯤에서 왔습니다. 아시겠죠? 이렇게 먼저 인사이드 기본 리프팅을 훈련하시고 그 다음에 one, two, three로 넘어갈 거예요. one, two, three 리프팅은 쉽게 말해서 one, two까지는 일정한 높이로 차되 three에서 높이 차는 거로 말씀드렸죠. 제가 기본적인 리프팅을 할 줄 알면 한 개는 할 수 있어요. 자, 해볼게요. 하나, 둘, 셋. 한 개는 되죠. 일정한 높이로 찰 때의 감각이랑 높게 찰 때 감각이랑 다르겠죠. 일정할 때는 우리가 배운 대로 인사이드 리프팅을 하되 마지막 세 번째 때는 조금 더 강도를 실어줘야 돼. 그래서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 그리고 떨어진 볼을 그대로 잡지 않고 이어서 one, two로 가져갑니다. 그 다음 또 세 번째 때 높게 차는 거예요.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one, two, three. 발을 바꿔주면서 해야 돼요. 왼발로만 one, two, three. 또 왼발로만 one, two, three, one, two, three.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오른발잡이여도 왼발잡이여도 상관없이 발을 계속 바꿔주면서 처음에는 왼발로 찼으면 그 다음에는 오른발, 그 다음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쓰리, 오른발. 자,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서 해야지 양쪽에 균형 있게 감각을 키울 수가 있습니다. 자세가 높으면 안 돼. 자세가 높아도 안 되고 자세가 뒤집어져도 안 돼요. 이 자세가 높다는 말은 차는 발 말고 찰 때 디딤발, 이 디딤발이 세워져 있으면 자세가 높아 보여요. 그리고 불안해. 그러니까 안정감이 있어요. 안정감. 이 안정감이라는 건 이 디딤발에서 나와요. 이 디딤발이 높아버리면 안정감이 말고 뭐가 높아져요? 불안감. 불안하잖아요. 디딤발이 높으니까. 근데 디딤발을 낮춰줌으로 인해서 전체적인 무게중심을 낮춰주는 거예요. 그러면 보다 안정감을 줄 수 있겠죠. 그래서 항상 모든 동작이 마찬가지예요. 리프팅이든 인사이드 패스든 킥이든 슈팅이든 간에 디딤발이 높아버리면 불안해져. 중심이 안 잡혀요. 디딤발을 항상 무릎을 낮춰주는 거예요. 리프팅 할 때 디딤발을 조금씩 세워서 하면 어때요? 불안하단 말이에요. 불안하죠? 근데 어때요? 중심발을 낮추고 뒷발을 낮추고 낮춰주면 보다 안정감 있게 리프팅을 할 수가 있고, 인사이드 마찬가지예요. 안정감 있게 무릎을 낮춰주는 거예요. 무릎을 낮춰주는 거예요. 이 세우면 안 돼. 세우고 중심이 뒤집으면, 뒤집으면 안 된다고. 이렇게 뒤집히는 순간 불안해지고 미스가 많이 나오고 다음 플레이도 하기 어렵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 디딤발을 낮춰줌으로 인해서 안정감을 잡는 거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그 발등할 때도 제가 얘기했지만 처음에는 잘 안 돼요. one two three 하다가도 막 옆으로 세고 합니다. 그래서 계속 목표를 정하고 개수를 하나씩 하나씩 높여가 보는 거예요. 처음에 내가 목표가 두 개다. 그러면 하나, 둘, 셋, 어떻게든 두 개 해보는 거예요. 그죠? 두 개 쓰면 세 개, 네 개 넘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다섯 개까지 된다. 다섯 개 이후로부터는 최대한 잡지 말고 해보세요. 다섯 개까지 한다는 거는 어느 정도 감각이 생긴 거예요. 다섯 개 이후로는 최대한 잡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는 거예요. 내가 충분히 살릴 수도 있는데 잡으려고 하는 습관이 되어버리면 안 돼요. 그럼 내가 실전에서도 충분히 살릴 수 있는데 끝까지 안 해버리고 이런 실전 감각들이 떨어져 버려요. 아시겠죠? 그래서 다섯 개까지는 잡더라도 다섯 개 이후가 되면 그때부터 잡지 않고 어떻게든 살려보는 거예요. 해볼게요. 하나, 둘, 빗나가. 어떻게든 살려. 그 빗나가요. 어떻게든 또, 또 쫓아가서 어떻게든 살려보는 거예요. 또 뒤로 온다. 어떻게든 중심 잡고 디딤발 중심 잡고 어, 살려보는 디딤발 낮추고 둘, 셋, 하나, 둘, 또 쫓아가서 실수해도 괜찮아. 또 뒤로 간다. 또 쫓아가서 하나, 둘, 또 들어간다. 또 쫓아가서 하나, 둘, 또 돌아간다. 쫓아가서. 자, 이런 식으로 최대한 잡지 않고 해야지만이 그때부터 볼에 대한 집념과 함께 집념으로 인한 실전 감각이 생긴다고 했죠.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인사이드 리프팅, 그리고 인사이드로 할 수 있는 모든 터치 훈련은 그 어떠한 터치 훈련보다 중요해요. 왜? 실전에서 가장 많이 쓰니까 인사이드를. 실전에서 가슴 트래핑 얼마나 나올까요? 실전에서 헤딩 얼마나 나올까요? 실전에서 발등 슈팅 얼마나 나올까요? 생각보다 이 다른 부위들은 그렇게 비중이 크지 않습니다. 근데 인사이드만큼은 축구에선 가장 비중이 높아요. 이걸 정확하게 통계를 낸 건 아니지만 그냥 우리가 지금 단순하게 생각만 해봐도 경기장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이 인사이드로 나옵니다. 인사이드 터치, 인사이드 패스, 인사이드 드리블, 그죠? 물론 풋살은 인사이드보다 발바닥의 비중이 높아요. 발바닥으로 컨트롤하고 뭐 드리블도 하고 많이 하잖아요. 근데 축구는 달라요. 축구는 발바닥보다 인사이드 비중이 훨씬 높아요. 그래서 어떤 훈련보다 인사이드로 할 수 있는 훈련, 뭐 인사이드 리프팅이든 인사이드 패스든 인사이드 터치든 인사이드 감각을 키울 수 있는 훈련에 투자를 많이 하는 게 똑똑한 훈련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뭐 그렇다고 다른 부위가 중요하지 않다 그런 거 아닙니다. 당연히 발등 패스, 발등 킥, 발등 슈팅 중요하죠. 가슴, 헤딩 다 중요합니다. 적절하게 사용해야 될 때 잘 사용해야겠죠. 하지만 가장 일 순위는 인사이드라는 거예요. 인사이드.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아직 인사이드 리프팅을 일정한 높이로 못 차시는 분들은 기본적인 인사이드 리프팅을 먼저 하시고요. 내가 인사이드 리프팅 한 백 개 정도 찬다 그러시는 분들은 다음 단계로 이 인사이드 원, 투, 쓰리 리프팅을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인사이드 감각이 정말 빨리 늘 거예요. 네, 차차차 프로그램이 다시 시작이 돼서 제가 유튜브에 신경을 많이 못 썼는데요. 네, 올해부터는 진짜 자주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번에도 그렇게 얘기했는데 조만간 다시 시작한 차차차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차차는 실력과 매너 이 두 가지를 모두 다 키울 수 있는 채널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축구를 통해서 서로 존중하고 사랑할 수 있는 문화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동참해 주시고 축구를 잘 배워서 실력을 쌓는 것도 좋지만 같은 팀원들을 존중해 주고 더 나아가서 상대까지도 존중할 수 있는 그런 문화를 함께 만들어 가고 싶습니다. 네, 이 부분은 다음에 제가 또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촬영을 끝내고 이제 사무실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아, 오랜만에 영상을 찍어서 생각한 것보다 잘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기준에는 좀 못 미치더라도 자주자주 인사드리는 게 또 중요한 것 같아서 올해부터는 또 꾸준하게 한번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 안 올리다 보니까 유튜브에서 제가 잊혀지지 않았나 <laughs> 생각이 드는데 열심히 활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